3회 동시조합장 선거가 마무리됐습니다. 충청 지역은 현 조합장의 승리가 많았지만 압도적 표차로 이기지 못한 곳이 적지 않아 어려운 승부가 됐는데요. 충청 지역 투표율은 지난 2회보다 3% 낮아진 78%를 기록했습니다. 조합장 선거 후보 경쟁률은 충남 2.3대 1, 대전 2.9대 1, 세종 2.4대 1 등 평균 2.5대 1의 경쟁률을 보였습니다. 대전은 서대전과 북대전농협, 대전 원예농협 등 세 곳의 현 조합장이 고배를 마셨고 충북 청주는 서청주, 동청주, 현도농협과 충북낙협 등 4곳이나 현 조합장이 낙선했습니다. 청주에서는 조방형 강내농협 조합장이 3선, 김영우 오창농협 조합장이 재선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남청주농협 이길웅 조합장은 무투표로 5선 고지에 올라 청주 최다선 조합장으로 등극했습니다. 제천 봉양농협 홍성주 조합장은 무투표로 10선이라는 금자탑을 세우며 충북농협 역사를 새로 쓰게 됐고 대전에서는 기성농협 박철규 조합장이 무투표로 재선에 성공, 세종에서는 서세종농협 김병민 조합장이 무투표 재선, 세종시 산림조합 안종수 조합장도 무투표로 재선 고지에 올랐는데요. 충북 유일 여성 조합장인 청주 청남농협의 안정숙 조합장은 6대 1이라는 치열한 경쟁을 이겨내고 3선에 성공했습니다. 청주 산림조합 조명현 조합장은 한 표 차로 신승했고 세종에서는 동세종농협 강영희 조합장이 유일하게 여성 조합장 재선 성공자가 됐는데요. 천안 배원원예 농협 선거에서는 박성규 전 농협무역이사가 유영호 전 이사를 한 표 차로 누르며 어렵게 당선됐습니다. 당선된 조합장의 임기는 오는 21일부터 시작되며 2027년 3월 20일까지 4년간 조합을 이끌게 됩니다.